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뇌개발 5분의 책 한 권 읽기에서 소개할 오늘의 책은 바로 셀라비입니다. 셀라비. 셀라비는 무슨 말이냐? 셀라비는 프랑스어로 그것이 인생이다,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. 프랑스어로. 자, 셀라비의 저자는 누구냐? 김기옥 작가입니다. 김기옥 작가는 나중에 여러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세계의 아름다운 것을 돌아다니면서 어때요? 이 아름다움을 사진에 담고 있는 사진 작가이자 또 글 작가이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을 보통의 여행서 보고는 좀 다르다는 어떤 그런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. 어떠냐? 사진이 너무 아름다워요. 제가 가서 아마 찍는데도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크로아티아의 그 전경입니다, 여러분. 우리가 5분의 책을 한 권 읽는 데는 우뇌를 활용한다는 얘기를 수도 없이 많이 말씀드렸을 겁니다. 우뇌는 이런 아름다운 뭔가 이 신비로운 그런 부분에 반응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행을 많이 다녀야 됩니다. 그냥 이 관광 말고요. 여행이라는 부분은 또 틀려요. 관광하고는. 그렇죠? 자, 우리의 선조들 중에서 때 화랑도라는 부분이 있었죠. 화랑도. 젊은이들이 어때요? 심산유곡의 그 아름다움을 보면서 자신의 심신을 수양했던 어떤 그런 부분이죠. 저도 최근에 갔다 왔습니다. 화랑도들이 수련했다는 바람의 언덕. 혹시 안 가본 분이 계시면 여러분도 가보세요. 바람의 언덕. 그냥 인터넷 치시면 어디라고 나옵니다. <laughs> 그냥 가시면 됩니다. 그런데 가서 보면 우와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. 그런데 여기는 그런 부분보다도 더 아름다운, 자, 이 셀라비, 셀라비. 세계 10대 섬 중에서도 넘버원 세이셜이라는 섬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한번 보세요. <laughs> 멋진 섬입니다. 이 책에 있는 이 여행 사진을 통해서 찍어놓은 어떤 그런 장소들은요, 거의 제가 가보지 못한 곳입니다. <laughs> 제가 우리 5분의 책 한 권 읽기를 하는 훈련생들한테 하지만 끊임없이 이야기했던 부분인데, 어떤 부분이냐? 지중해 부분. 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훈련생들을 데리고 지중해를 갈 겁니다. 왜? 가야 해요. 그 아름다운 풍경과 거기에 있는 <laughs> 역사들, 이거 봐야 됩니다. 그래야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고 내가 이 아름다움을 이 보면서 내가 진짜 이 지구에 태어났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가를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고, 더 나아가서는 어때요? 그 자신을 사랑하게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자신의 그 사랑을 하게 되면 어때요? 그 사랑은 어때요? 이 우주로 퍼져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위대한 인물이 태어나는 겁니다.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. 자, 보세요. 여러분, 메소포타미아 문명. 우리가 세계사 할 때 이야기를 언급했던 얘기입니다. 이 문명은 동양에서 일어나는데 어때요? 이게 바다를 끼고 있는 이 지중해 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죠. 왜? 그 당시에는 물론 그리스는 막 이렇게 이 어떤 언덕 이런 부분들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육지로 이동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이야기였던 거죠. 그런데 어때요? 배가 있으니까 잘 다닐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모든 문명이 어때요? 이 그리스, 이 지중해를 통해서 어때요? 이쪽 이 부분이 문명의 발상지로서, 그래서 우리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어디 있다고요? 이집트에. 그 알렉산더 대왕이 가면서 만들었던 도시 중에 하나인데, 거기는 뭐가? 도서관이 발달했다는 거죠. 그 시대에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어떤 책들이 파피루스로 만들어져서 거기에서 어때요? 사회, 종교, 철학, 모든 어떤 과학 이런 책들이 나오고 학자들이 나오고 우리 문명이 발달했다는 거죠. 여기를 안 가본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우리는 가야 되는 거죠. 그런데 우리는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어때요? 보통 한 10만 권 이상의 책들을 읽고 가는 거죠. 한번 거기에 가서 보고 내가 읽었던 어떤 책들과 한번 비춰보는 거죠. 이 내에서 서로 비춰보고 그러면 어때요? 진짜 엄청난 뇌의 발달이 이루어지겠죠. 세상을 딱 꿰뚫어보는 이제 지혜가 생기겠죠. 우리가 18세기, 19세기 사상가, 철학자 그분들을 능가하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인물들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믿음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<laughs> 이런 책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때요? 다시금 우리는 이런 지중해를 가보겠다는 어떤 생각 어때요? 가질 수 있겠죠. 이 책에 유럽 있잖아요. 유럽이 결국은 어때요? 문명의 어떤 이 그리스를 중심으로 그리스 로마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때요? 전 유럽으로 이게 문명이 퍼진 거잖아요. 그래서 18세기, 19세기 위대한 철학자들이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 세상을 우리가 깜짝 놀랐던 그런 이론들을 펼쳤고, 결국은 어때요? 또 그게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건너가고 이런 흐름이 흘러왔었잖아요. 자, 그런데 이 세이셜 섬, 어떤 섬인가? 여기 보면 설명이 있습니다.
여기는 인도양 쪽에 있는 그런 섬들인데요. 지난번에 제가 책 소개했었죠. 모리셔스. 나는 모리셔스의 아침을 이제 달리기 설명할 때 했던 그런 책들요. 진짜 이런 데를 안 가본다. 여기 보면 뭐 세이셜 설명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진짜 작가가 재밌게 표현한 부분이 있어요. 그 부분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. 이 세이셜 섬에 프랄린닝 섬이라는 이 있는데요. 그 섬에 이제 이렇게 도착하면요, 이제 수영도 하고 요트도 하고 이제 바다를 즐기는데 전 세계에서 날라온 여행자들을 만나면서 너도 여기에 왔구나. <laughs> 말하지 않아도 눈빛으로 통한다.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이 바로 눈앞에 있다는 것은 실감나지 않는다. 멋진 표현이죠. 진짜 우리가 말이 필요 없죠. 이런 아름다운 부분을 봤을 때, 와, 진짜 여기가 천국인가 할 그런 섬이 있다는 거죠. 세이셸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아까 여기 표지에서 봤던 크로아티아 부분부터 시작해서 쭉 나갑니다. 유럽, 프랑스 쪽도 있고요. 뭐 또 이제 프라 이런 쪽에 대한 설명도 나오고요. 제가 유일하게 여기서 <laughs> 간 데가 있네요. 가본 적 어디냐? 부탄입니다. 부탄. 부탄인데, 부탄 너무 좋습니다. 물론 척박해요. 단지 어때요? 바람과 그 하늘의 구름이 좀 멋있는데요. 그 부탄의 바람은요, 스쳐가면 어때요? 내가 가지고 있던 안 좋았던 생각, 막 이런 부분들이 후, 이렇게 날아가는 어떤 그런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부탄인데, 또 가고 싶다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드는. 그래서 가난하지만, 제가 보니까 그렇게 가난한 것 같지도 않은데, 부탄은 행복지수가 세상에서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. 여러분이 행복을 찾으시면 부탄을 가보시면 <laughs> 유일하게 제가 가본 나라라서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자, 아이슬란드. 아이슬란드는 뭐죠? 오로라. 이 사람들은 Northern Light라고 그러네요. 그냥 오로라고 하면 모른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보고 가셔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오로라 하면 모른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Northern Light. 그래서 알고 가야 돼요. 아는 만큼 사랑한다니까. 또 나오네요. 우유니 사막, 소금 사막. 예전에 <laughs> 제가 그 블로그에 볼리비아에 가서 이 교환학생인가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맨날 막 이런 얘기만 올려요. 이런 데 갔다는 얘기. 그래서 제가 안 가볼 수가 없었는데 얼마 전에 또 방송을 하더라고요. 볼리비아의 소금 사막. 안 갈 수가 없는 어떤 부탄 이야기 나오네요. 야, 진짜 멋있죠, 부탄.
그 다음에 이제 쭉 아프리카 이야기도 나오고요. 페루, 제가 가고 싶은 페루 이야기도 나오고, 뭐, 안 가면 안 될 어떤 그런 부분을 꼭 집었어. <laughs> 두바이. 이 두바이는 이제 또 이 사막의 나라를 완전 다른 세상으로 바꿨죠. 근데 또 사막은 사막 나름대로 멋있어요. 안 가봤죠. <laughs> 왜 사막 얘기를 하느냐. 제가 이제 그 사하라 사막 횡단한 사람 얘기했었죠. 이 진짜 흙수저로 태어나서, 너무 가난해서 뭐 안 해본 일이 24가지를 했죠. 뭐 설거지부터 시작해서. 그러다 이 사람이 아, 내가 진짜 이렇게 살다 말 건가. 그래서 내가 캐나다에서 그 화물 짐차가 아니죠. 화물선을 타고 참 어때요? 이 프랑스 유럽까지 와서 거기서 어때요? 사하라 사막을 가서 사하라 사막을 횡단하게 되죠. 세 번 정도의 죽을 고비를 느끼면서 이 사람이 딱 느낀 거죠. 세상 사는 거 별거 아니구나. 아, 마음먹기 달렸구나. 그래서 이 사람이 어때요? 그때부터 성공학 강의를 해서 어마어마한 <laughs> 돈을 번 자수성가를 하게 됐죠. 사하라 사막. 그렇죠. 20살의 여행이죠. 그 책 이름이 그렇습니다. 여러분이 혹시 안 본 사람이 있다면 20살의 여행 찾아보세요. 사하라 사막 횡단기입니다. 그래서 아무리 내가 가난하게 태어났더라도 어때요? 충분히 내가 잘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죠. 단지 그거는 뭐야? 정신력이라는 거예요. 정신력. 정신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우뇌가 깨어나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사하라 사막을 횡단하면서 죽을 고비를 느끼면서 깨어난 거죠. 아, 세상 별일 별거 아니구나. 가난한 거 이거 아니야. 내가 얼마든지 마음 먹으면 마음대로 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분의 책은 어때요? 서점에 가면요, <laughs> 깔려 있습니다. 여러분 수도 없이 샀던, 저도 뭐 엄청 많이 샀어요. 그런 책들을 보니까. 근데 제가 이 우뇌개발 5분의 책 한 권을 하면서 보니까 어때요? 다 같은 내용인 거예요. 결국 어디로 향하더라? 우뇌. 우뇌를 개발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? 자신에 있는 영재성, 어떤 브레인 파워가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이런 책을 통해서 어때요? 내 안에 잠자고 있는 거인을 깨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보고 또 보고, 사실은 제가요, 이 작가분한테 문자를 보냈어요. 왜? 이 사진이 너무 아름다워서요. 이거를 그분이 이 진짜 엄청난 세월과 시간을 투자해서 찍은 거를 내가 막 쓴다는 게 너무나 송구스러워서요. 작가님, 이 사진 좀 제발 제 블로그에 올려도 되겠습니까? <laughs> 라고 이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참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서 제가 그또 한 두서너 컷만 올리겠습니다. 너무 송구스러워요. 이런 거는 여러분이 사서 보셔야 돼요. 그보다 더 좋은 건 뭐야? 가셔야 된다니까요.
특히 이 김교욱 작가분은 아프리카의 어떤 그런 부분들 수많은 노하우를 <laughs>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이 사파리 있잖아요. 언젠가 또 이 지중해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죠. 아프리카 가야죠. 아프리카 사하라부터 시작해서 어때요? 저기 남아공까지 참. 그래서 이 책은 진짜 제가 이 그림을, 이 여행서를 보지만요, 진짜 너무 사진이 멋있고요. 또 그 내용들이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이 5분의 책을 한 권 읽으면서요, 이런 책들을 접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입니다. 강추합니다. 강추. 여러분.